네, 예수를 바라보자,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신앙생활은 각자에게 주어진 인생의 코스를 달려가는 경주와도 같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아침에 출발하여 저녁에 숙소로 돌아오는 관광객이 아니라 믿는 자의 인생은 매일매일 전진하는 순례의 길입니다. 인생은 소풍길이 아닙니다. 인생은 결승점, 목적지, 목표를 두고 살아가는 순례의 길입니다. 그 목적지, 목표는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 것이고 천국이 우리의 종착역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매일매일 하루를 지나며 스스로 이렇게 물어야 합니다. 오늘 나는 얼마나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있는지, 얼마나 인생의 종착역에 가까이 가고 있는지를 물어야 할 것입니다. 이 신앙생활의 경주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러나 수많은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다고, 그들이 우리를 격려하고 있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믿음으로 자신들의 삶을 살아온 믿음의 선진, 신앙의 영웅, 그리스도인 거장들이 우리를 격려하며 지켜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이 장 일 절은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믿음의 증인들이 있으니, 히브리서 십일 장에 언급하고 있는 믿음의 영웅, 믿음의 조상, 믿음의 선진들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믿음으로 에녹은, 믿음으로 노아는, 아브라함, 사라, 이삭, 야곱, 요셉, 모세, 믿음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를 지났고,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라합 앞에는 언제나 기생이라는 칭호가 따라다닙니다. 그러나 기생도 믿음의 영웅이 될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사무엘과 및 선지자들의 일, 입다와 다윗, 이 모든 사람들의 일을 말하려고 하면 내게 시간이 부족하다고 히브리서 기자가 언급합니다. 계속해서는 십일 장 삼십팔 절에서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치 못한다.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 믿음의 사람이다. 그리스도인의 경주장에는 이러한 관중들이 꽉 차 우리들의 경주를 지금 지켜보고 있습니다. 배우는 유명한 극작가와 유명한 선배 배우가 관람석에 있을 때 한층 더 좋은 연기를 할 수 있고, 경기하는 사람, 선수들은 유명한 메달리스트들이 관전하고 있을 때 몇 배나 더 많은 힘을 다하여 좋은 경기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경주에는 무수한 신앙의 영웅들이 지금 현재 우리를 응시하고 있습니다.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믿음의 증인들이 우리가 지금 현재 달려가고 있는 믿음의 경주를 응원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한편 신앙생활에는 이런 응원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방해물도 있습니다. 장애도 있습니다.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경주에 가장 방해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무거운 것, 얽매이기 쉬운 것입니다. 여기 무거운 것이라는 헬라 원어의 뜻은 짐과 방해물을 말합니다. 얽매이기 쉬운 죄라는 말은 쉽게 마음을 흐트리는 것, 착 달라붙어 우리에게 매달리고 있는 악과 죄된 마음, 그렇습니다. 방해물, 이 짐은 외적인 문제이고 쉽게 흐트리는 얽매이기 쉬운 죄는 우리의 내적인 문제입니다. 믿음의 경주에는 내 안팎의 방해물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무거운 짐을 지고 거추장스러운 옷을 입고 산더미 같은 염려와 근심을 가지고 경기장에 가는 선수들은 아무도 없습니다. 무엇보다 자아와의 싸움에서 이긴 자들이 경기할 수 있습니다. 지난번 하계 올림픽이 지나고 지금 이제 리우 자네, 리우데자네이로에서는 장애인 올림픽이 막 마쳐지는 상황입니다. 그 장애인들, 이미 자기 나라에서 자신을 극복하고 인정받는 선수들이 함께 모여서 또 세계적인 각축의 장에 겨루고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신앙생활의 경주에 이런 어려움들이 있지만 이것을 이겨내고 방해물을 극복해낼 때 아름답게 경주를 완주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신앙생활의 경주의 필수 불가결의 추진력이 무엇입니까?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인내가 필요하다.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며, 그렇습니다. 인내 없이는 결코 완주할 수 없습니다. 인내라는 휘포메네라는 헬라어 원어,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다가오는 것을 맞이하는 것이 아닙니다. 문자 그대로 이 말의 원어의 뜻은 적극적으로 능동적으로 곤란과 역경을 맞이하여 그것을 싸워 이겨내는 삶을 말합니다. 인생에는 수없이 많은 어려움을 만납니다. 역경을 만나고 문제를 만납니다. 그때마다 믿음으로 그것을 싸워 이겨내므로 우리의 신앙의 경주를 해야 된다고 말하는 겁니다. 믿음의 경주인 신앙생활의 모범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 예수님이 어떤 분입니까? 믿음의 주라고 말합니다. 주라는 헬라어는 아르케고스라는 말은 창설자, 창시자, 선구자, 개척자 이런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믿음의 시작이 우리 주님이라는 겁니다. 온전케 하신다. 여기 온전케 하시는 이, 여기 온전하다는 말의 헬라어 원어는 텔레이오테스라는 말인데 완성하다는 겁니다. 믿음의 시작이 주님이요 믿음의 완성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그러므로 그분을 바라봄으로 시작할 수 있고, 그분을 바라봄으로 경주할 수 있고, 그분을 바라봄으로 마침내 완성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성경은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라. 영어 성경 New International Version에 보면 이 구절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를 바라보라는 말이 Fix our eyes on Jesus. Fix라는 말은 고정시키라는 말입니다. Our eyes, 우리의 눈을 예수님께, on Jesus, 예수님께 고정시켜라. 다른 말로 말합니다. 한눈 팔지 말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바라봄에 있어서 다른 데 시선을 빼앗기지 말아라. 한눈 팔면 큰 코 다칩니다. 제가 영상을 하나 준비했는데 영상, 영상이 너무 낡아서 화면에 비치니까 너무 깨어져서 도저히 비출 수가 없답니다. 한 이 분 사십 초짜리 영상인데 내용을 간단하게 설명하면 이것입니다. 아주 늘씬하게 생긴 미인 아가씨가 아주 짧은 바지를 입었어요. 더 이상 짧지 못한 아주 가장 짧은 바지를 입고 자전거를 타고 길에 막 달려갑니다. 교통경찰이 그것을 이렇게 바라보다가 차에 치이는 장면이 나옵니다.
애를 데리고 놀던 어떤 아버지가 애를 공중에 떨이고 받고 떨이고 받고, 받고 이러는데 그 여자 바라보다가 그 처녀 바라보다 애를 던져놓고 보니까 애가 나무에 매달려 있어요. 천만다행으로. 그런 장면입니다. 어떤 장면에 일을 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곡괭이로 땅을 파는 사람인데 그걸 이렇게 받아서 곡괭이를 찍었습니다. 근데 앞에 일하는 사람이 허리를 구부린 걸 모르고 곡괭이를 찍는 장면인데 곡괭이 끝에 헬멧이 떡 찍혀갖고 올라오는 장면이 있고 얼른 흙으로 덮는 장면이 나옵니다. 한눈 팔면 큰일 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요 사이에 핸드폰 나오고 나서 핸드폰 하다가 막 걸어가면서 전화 받는 사람, 문자하면서 걸어가다 앞사람하고 박는 사람, 자동차 하면서, 자동차 운전하면서 담배 피면서 핸드폰 하면서 문자 보내면서 낭패나는 겁니다. 말은 안 하지만 여기에도 그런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있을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경주에 우리의 시선은 언제나 맑고 투명하게 예수님만 바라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많은 것을 보며 살아갑니다. 모두가 자기 수준만큼 보고 자기가 관심 있는 것을 보고 자기가 가까이 하는 것만 좋아하는 것을 봅니다. 소매치기 눈에는 소매치기 할 만한 사람만 눈에 보입니다. 자꾸 거짓이 보이면 내가 거짓에 가깝다는 증거입니다. 자꾸 교만이 보이면 내가 교만 가까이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나 섬기는 사람 곁에 가보십시오. 섬김이 보입니다. 기도의 사람 곁에 가보십시오. 기도의 능력이 보입니다. 사랑의 사람 곁에 가보십시오. 사랑과 사랑을 느낄 수 있고 사랑이 어떤 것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꿈과 희망의 사람을 가까이 가보십시오. 그러면 나에게도 꿈과 희망이 생길 겁니다. 부정적인 사람, 불평과 불만의 사람이 보입니까? 나도 이내 그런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내 마음속에 언제나 긍정적인, 긍정적인 사람, 창조적인 사람, 적극적인 사람, 능동적이고 감사와 기쁨과 유쾌한 사람들이 보이면 나도 감사한 사람이 되고 기쁨의 사람이 되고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사실 교회 다닌다고 해서 모두가 성숙하고 모두가 다 괜찮은 사람은 아닙니다. 아직 믿음이 연약한 지체들이 있습니다. 인격적으로 모난 사람들이 있습니다. 겉으로는 신실하고 경건하게 보여도 삶의 현장에서는 그렇지 못한 경우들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오랜 신앙의 연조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성숙하지 못한 사람들이 교회 내에 있습니다. 교회는 병원과 같은 곳이기도 합니다. 영혼과 마음의 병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병, 이 교회로 모이기 때문입니다. 마음이 아프고 상처받고 상처받고 병들고 부족하고 연약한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내가 죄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모인 곳이 교회입니다. 따라서 교회 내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문제가 있고 많은 잘못된 것이 보일 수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사람이 저입니다.
아, 그래, 맞아요. 아이, 목사도 별것 없네. 제가 그런 사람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의 주인은 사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지난번 예화를 기억하십니까? 고등학교 때까지 열심히 다니던 딸아이를 둔 과부의 이야기 기억나세요? 일주일밖에 안 됐는데 이 과부는 이 딸 하나를 자기의 생명처럼 자기의 소망으로 알고 길렀습니다. 고등학교 마치고 난 뒤에 대학을 갔습니다. 유학을 했습니다. 대학 교수가 되었습니다. 엄마의 소원은 평생 교회 다니며 이 딸이 다시금 주님 앞에 돌아오는 거였습니다. 교수가 된 그 딸을, 그 딸을 데리고 어떤 날 손을 잡고 교회에 갔습니다. 하루 예배를 다 드리고 예배당을 둘러본 그 딸, 갑자기 엄마의 손을 잡고 집으로 가자는 겁니다. 이유인즉슨 여자 성도들이 몇 명 모여서 막 험담하고, 남자 성도들이 모여서 오늘 목사 설교가 어떠네 저떠네 이야기하고, 교회 봉사자들 간에 막 다투는 모습을 보고 이런 곳에 왜 있냐고. 그때 엄마의 이야기가 뭐였어요? 사랑하는 딸아, 나는 평생 예배당에 와도 주님만 바라보는데 너는 한 번 와서 사람만 바라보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 우리의 시선은 주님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 보면 좌절합니다. 낭망합니다. 목사 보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 보면 우리는 언제나 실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글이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바라보는 것을 얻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가 바라보는 것을 닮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가 바라보는 것에 의해 변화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얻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닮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변화된 삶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인내를 가지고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얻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삶으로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삶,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 삶인지 모릅니다. 아주 노련하고 유능한 선장을 남편으로 둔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남편과 함께 세 아들을 키우며 행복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어떤 날이었습니다. 폭풍우가 그만 그 남편을 배와 함께 삼켜버리고 말았습니다. 홀로 세 아들을 키우며 살게 된 이 어머니, 세월이 흘러도 이 아들들에 대한 꿈과 희망을 버리지 않고 계속해서 아이들을 잘 길렀습니다. 근데 어떤 날 큰아들이 자랑스럽게 아버지의 뒤를 이어 선장이 되겠다고, 선원이 되겠다고 이야기합니다. 어머니의 마음은 그렇게 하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아들은 굳이 아버지와 같은 멋지고 근사한 선장, 선원이 되겠다는 거야. 근데 선원이 되었습니다. 얼마 못 되어 그 아들이 풍랑에 또 생명을 잃었습니다.
둘째 아들 만류합니다. 둘째 아들 선원이 되었습니다. 또다시 잃어버렸습니다. 이제는 마지막 아들 하나밖에 없습니다. 여인은 고통으로 몸부림칩니다. 셋째 아들만은 자신의 곁에 있어주기를 바랐지만 곧 셋째 아들도 선원이 되겠다고 고집을 부립니다. 어머니의 근심이 말이 아니었습니다. 교회 가서 목사님께 이야기를 했습니다. 목사님이 그 집에 심방을 갔습니다. 심방을 마치고 집을 빙 둘러보고 아들의 방을 본 뒤에 어머니에게 이야기합니다. 어머니, 아들 방에 있는 사진을 좀 치우시길 바랍니다. 아들 방에 있는 사진은 아버지가 멋, 멋진 선장의 몸으로 바다를 항해하는 사진이 걸려있는데 그 사진을 내리고 그 그림을 내리고 다른 그림, 저런이 아주 아름다운 풍경이 아름다운 이 시골의 풍경을 갖다 그다 걸어놓으라고 그랬습니다. 아들 몰래 아버지의 사진을 내리고 남편의 사진을 내리고 그 사진을 걸어놓았습니다. 세월이 얼마 흘렀는데 작은 아들이, 막내 아들이 와서 엄마한테 이야기합니다. 엄마, 엄마, 시골로 이사 갔으면 좋겠어 그러더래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집에는 어떤 사진이 걸려 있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의 눈에는 무엇을 바라보는 시선을 갖고 있습니까? 사람은 어떤 것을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집니다. 한 사람의 발표가 있습니다. 인구 전체의 삼 퍼센트 크게 성공한 상류층이고 십 퍼센트는 비교적 여유 있게 사는 중산층 이상의 아주 그래도 부유한 사람이고 육십 퍼센트는 겨우 생계를 꾸려가는 보통 사람들이고 나머지 이십칠 퍼센트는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는 사람이랍니다. 근데 계속해서 연구를 해보았더니 이 십삼 퍼센트의 사람, 최상위의 삼 퍼센트 내지는 그래도 부유하게 살고 있는 십 퍼센트, 모두 십삼 퍼센트의 사람은 나머지 팔십칠 퍼센트의 사람과 현격하게 다른 한 가지 원인, 까닭이 있었답니다. 그것은 그들 모두가 인생의 분명한 목표와 목적을 두고 살았다는 거예요. 최하위의 사람은 전혀 목표가 없었던 사람, 인생을 마음대로 캐세라세라 되는 대로 사는 사람들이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개인의 성공을 위하여 목표 달성을 위한 행동계획 매우 중요합니다. 하물며 인생의 경주장에서, 아니 신앙생활에 있어서 올바른 목표를 둔다는 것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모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지금 누구를 바라보며 무엇을 바라봅니까? 영국의 유명한 설교자 가운데 찰스 스퍼전이 있습니다. 설교의 황태자라는 칭호를 얻고 있습니다. 그가 젊은 날 어떤 날 시골길을 걸어갑니다. 자기의 생애에 얼마나 회의가 빠져 있는지 모릅니다. 주일 아침 길을 가던 그가 예배당에 들어갔습니다. 한 감리교회에 들어갔는데 그곳에 목사님이 안 계세요. 구두수선 구두나 깁는 한 사람, 전체 모여있는 성도는 대여섯 명밖에 되지 않는 그 교회에서 이 설교자가 앞도 뒤도 없는 설교를 합니다. 예수를 바라보십시오. 예수를 바라보십시오. 처음부터 끝까지 그 이야기만 하다 나중에 말이 막히니거든요. 여보게 젊은이, 젊은이도 예수를 바라보게. 그 순간 스펄전이 예수를 바라보게 됩니다. 그는 자기의 삶의 놀라운 변화로 세계적인 설교의 황태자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참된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인생에 분명한 목적과 목표가 있어야 된다. 맑고 투명한 시선으로 한눈 팔지 말고 곁눈질 하지 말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아야 한다는 겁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시편 백이십삼 편 말씀입니다. 여러분, 시편 백, 시편은 모두 백오십 편으로 되어 있는데 백이십 편부터 백삼십사 편까지의 열다섯 편의 시는 그 시편 다음에 백이십 편 다음에 갈로 열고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니, 올라가는 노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두 가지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올라가는 노래란 말은 높여서 부른다는 노래, 그런 뜻도 있고, 또 하나는 요사의 말로 예배당 가면서 부르는 노래, 성전에 가면서 부르는 노래. 백이십삼 편입니다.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하늘에 계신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종의 눈이 그 상전의 손을, 여종의 눈이 그 주모의 손을 바람같이 우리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며 기다리나이다. 보십시오. 하늘에 계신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며 기다리나이다. 시편 육십이 편 오 절 시편 기자는 말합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대저 나의 소망이 저를 쫓아나는도다. 오직 저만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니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으며 내 힘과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하나님만 바라라. 지금 저와 여러분은 누구를 바라고 있습니까? 무엇을 바랍니까? 제가 일부 예배에 무엇을 바랍니까? 어떤 분이 돈 그러더라고요. 이 땅에서는 정말 돈이 필요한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영원히 필요한 것은 우리 주님을 바라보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 사십 장 이십팔 절이야 우리가 너무도 잘 아는 말씀입니다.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자는 피곤치 아니하시며 곤비치 아니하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곤비하며 피곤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자빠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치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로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오직 여호와를 바라보는 자는 새 힘을 얻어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 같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오 장 이십이 절입니다. 땅끝의 모든 백성아, 나를 앙망하라. 그리하면 구원을 얻으리라. 나는 하나님이라 다른 이가 없음이니라.
하나님을 바라라고 말합니다. 시편 사십이 편 오 절과 십일 절과 사십삼 편 오 절 세 구절이 모두 똑같은 내용인데 세 번 반복됩니다. 들어보십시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내 속에서 불안하여 하는고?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그 얼굴의 도우심을 인하여 내가 오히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절망이 변하여 근심과 염려가 변하여 노래가 될 줄로 믿습니다. 삶의 환경에서 절망과 좌절을 바라보고 생각하는 사람들 반드시 실패하고 맙니다. 어려운 삶을 바라보면서 내가 늘 부정적인 언어를 하는 사람, 아우 나 병들 것 같아, 병들 것 같아. 그 사람 틀림없이 병듭니다. 난 암 걸릴 것 같아, 암 걸릴, 그 사람 얼마 안 가서 암 걸립니다. 아이고 안 돼, 안 될 거야, 될 수가 없어, 그게 어떻게 되겠어. 그 사람 절대로 되는 일이 없습니다. 이건 될 수밖에 없어. 이건 돼. 된다고 말하는 사람에게 일이 이루어집니다. 안 된다는 사람이 된 것 봤습니까? 못 된다는 사람이 한 것 봤습니까? 자주 말씀드리지만 되는 사람은 안 되는 것 아흔아홉 가지가 있어도 되는 한 가지를 봅니다. 근데 안 되는 사람은 되는 아흔아홉 가지가 있어도 어떻게 기가 막히게 골라내는지 안 되는 걸, 숨은 것을 찾아서 골라내서 그것만 바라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 어떤 환경 가운데도, 환경 가운데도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배를 타고 육지에서 멀리 떠납니다. 바람이 불어 거슬림으로 물결이 막 크게 일어납니다. 그런데 그들은 물결을 인하여 고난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밤은 깊어 사경이 되었습니다. 예수께서 멀리 바다 위로 걸어오시며 제자들에게도 오십니다. 제자들이 놀라 유령이라고 귀신이라고 막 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즉시 말합니다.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주여, 주시어든 나로 명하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오라! 베드로가 즉시 배 밖으로 나갔습니다. 물 위로 걸어갑니다. 그 다음 성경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베드로가 바람을 바라보고 빠져가는지라. 주여 살려달라고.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의 손을 잡고 무서워 말라, 무서워 말라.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냐? 믿음이 적은 자라고 이렇게 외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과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선만 갖고 있으면 어떤 풍랑도 검푸른 바다도 능히 이겨낼 줄로 믿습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할 때 호르산을 지나서 홍해길로 가서 에돔 땅으로 둘러가려고 할 때에 길로 인하여 마음이 상하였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합니다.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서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고, 이곳에는 식물도 없고 물도 없고 우리의 마음이 이 박한 식물을 싫어하노라. 만나를 싫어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듣는 것을 싫어합니다. 여호와께서 그때 순간 불뱀들을 보내어 그 백성들을 물게 하심으로 수많은 백성들이 뱀에 물려 죽어갔습니다. 실제로 죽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 앞에 나가 하나님, 이 백성 이렇게 죽으시면 안, 죽이시면 안 된다고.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합니다. 내가 불뱀을 만들어 장대 끝에 달라고. 그 다음 구절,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끝에 달아 세우고 뱀에게 물린 사람들마다 이 장대 끝에 놋뱀을 바라본 사람들은 다 살아났다고 말합니다. 예수께서 요한복음 삼 장에서 이렇게 말함, 말, 말씀하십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예수께서 십자가상에 돌려, 달려 돌아가시는 말합니다. 돌아가, 돌아가시는 모습을 말합니다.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그 인자를 바라보는 사람, 십자가의 예수를 바라보는 사람들은 누구든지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다시 말하면 이는 저를 바라보는 자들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존 오토버그라고 하는 목사님이 계십니다. 예수님은 누구인가라는 책을 써서 굉장히 유명한 분이십니다. 그분이 쓴 책 가운데 제가 조사를 조금 미처 못했던지 일부 예배 때 그분이 쓴 책 한국말로 번역이 안 됐다고 그랬는데 우리 우영성 목사님이 금방 조사를 해서 저한테 얼른 카톡을 보내줬어요. 그 책 이천삼 년도에 두란노에서 번역이 돼갖고 나왔는데 지금 절판됐습니다. 그 책 제목이 이겁니다. 영어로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If you want to walk on water, 만약 당신이 물 위를 걷기를 원한다면 You've got to get out of the boat. 당신은 배 밖으로 나와야만 합니다. You must get out your boat. 너의 배에서부터 네가 나와야만 한다. 배를 만드는 것은 항구에 매어 두자고 배를 만들지 않습니다. 배는 망망대해로 나가기 위하여 만든 겁니다. 그러나 망망대해에 나온 것만으로 전부가 아닙니다. 물 위로 걸으려고 하면 배 밖으로 나와야 합니다. 이 굉장히 수준 있는 이야기인데 반응이 있으면 수준이 높아지는 겁니다. 물 위로 걸으려면 배 밖으로 나와야 된다. 아멘. 사람들은 배 안을 좋아합니다. 배 안보다는 항구를 좋아합니다. 그러나 항구에서는 잡을 수 있는 배가 썩은 고기밖에 없어요.
큰 고기를 잡으면 대해로 나가야 됩니다. 근데 대해에 나가는 것만으로는 하나님의 기적을 더 이상 경험한, 배 밖으로 나가야 물 위를 걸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만 바라보고 나아가면 얼마든지 이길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거친 세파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검푸른 바다의 광풍노도를 걱정하지 마십시오. 비록 망망대해에서 일엽편주에 몸을 싣고 항해한다 할지라도 주님을 바라보면 얼마든지 이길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고달픈 인생길 살아가며 주님 바라볼 때 우리는 얼마든지 승리합니다. 그러나 고달픈 인생 한숨을 쉬며 한탄하며 좌절하고 절망하며 바라본다면 우리의 인생은 망쳐버릴 겁니다. 험산 줄령, 기암괴석이 흘립하여 있고 수백 길 낭떠러지가 있는 그런 곳이 아름답습니까? 아니면 밋밋한 들판이 아름답습니까? 아니, 못 알아들으셨어요? 평범한 들판이 아름답습니까? 아니면 기암괴석 절벽이 있고 큰 심산유곡에 이런 데가 아름답습니까? 나중에 말한 게 일 번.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인생의 어려움도 없고 별거 아무것도 없어 밋밋한 들판길 걸어가는 인생보다 때로는 험산 줄령이 내 앞을 가로막고 때로는 심산 계곡 깊은 유곡이 그냥 위험스럽게 있어도 그런 곳이 아름답습니다. 그런 험산 줄령이 나타나면 어떻게 할까요? 이야, 신나네, 이거 구경하면서. 그런 사람은 인생이 재밌어. 아, 죽었어 이제. 이 줄령을 어떻게 넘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을 바라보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피난처요 요새요 산성이요 구원이십니다. 그분이 생수요 안전이요 보호자요 인도자이십니다. 그분만 바라보면 얼마든지 안식의 항구에, 안식의 목적지에, 영원한 천국에 갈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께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이미 여러분들은 잘 알고 계세요. 제가 현대, 군대 현역을 삼 일 만에 마치고 돌아왔다는 사실을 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방위를 갔어요. 십사 개월 방위. 근데 방위는 그런 유격을 안 하지만 훈련 기간 동안에는 유격이 있어요. 현역 군인들은 일 년에 한 번씩 유격을 가게 되죠. 유격 가면 여러 가지 가운데 세 줄 타기가 있습니다. 세 줄 타기. 큰 계곡 양쪽에 줄을 세 줄을 묶어놓고 양쪽 줄을 묶고 한 줄로 발을 타는 거. 군대 안 갔다 오셔도 보셨잖아요. 그죠? 그걸 건너가는 겁니다. 근데 건너가는데 필수 조건이 하나 있어요. 절대로 밑을 바라보면 안 돼요. 딱 바라보는 순간에 딱 얼어붙습니다. 옮길 수가 없는 거예요. 저 건너편의 조교가 뭐라고 말합니까? 앞을 봐! 여기를 봐! 위를 봐! 위를 봐! 근데 무슨 돈 떨어졌을까 봐 밑에 바라본다. 인생이 왜 이렇게 힘들고 어렵습니까? 우리가 땅을 바라보기 때문에 그래요.
너희는 위의 것을 바라보라. 위의 것을 사모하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이야기 하나만 하고 말씀을 맺겠습니다. 유명한 음악가 리스트라고 하는 작곡가가 있습니다. 어떤 날 그 집에 그의 친구가 찾아왔습니다. 리스트는 하루 내 미친 듯이 그 친구에게 음악을 이야기합니다. 음악은 말이야, 작곡은 말이야, 막 이야기합니다. 하루가 다 지나갔습니다. 해가 서산에 뉘엿뉘엿 할 무렵 친구가 다시 간다고 합니다. 그 친구를 배웅하기 위해서 역까지, 기차역까지 배웅을 하러 나가는데 집에 나와서 가는 길에, 역 가는 길에 소나기가 쏟아졌습니다. 소나기가 얼마나. 근데도 이 리스트는 친구에게 작곡은 말이야, 음악은 말이야, 이런 거야 막. 친구가 하도 답, 야 임마, 너 미쳤냐? 너는 무슨 작곡밖에 모르냐? 소나기가 이렇게 지금 쏟아지는데 이게 뭐냐고 그랬더니, 야, 소나기가 나한테 관심을 안 두는 것처럼 나도 소나기에는 관심 없다. 내 관심은 오직 음악과 작곡뿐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이 뭐하라고 말해도 내게 관심 두지 말고, 내가 세상에 관심 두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에게 우리의 시선과 초점을 두면 우리는 거친 세파 속에서도 얼마든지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조용히 묵상하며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지금 누구를 바라보고 있는가? 우리는 무엇을 많이 바라보고 있는가? 이제 우리가 바라보던 것에서 주님께로 우리의 시선을 돌렸으면 좋겠습니다. 이미 주님을 바라보고 계시다면 그분만 뚫어지게 집중하여 바라보십시오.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 예수님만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